헤이! 자, 안녕하세요. 저는 겜왕유튜브의 쭈니입니다. 제가 오늘은 첫 게임을 할 건데요. 이게 두 번째 영상인데요. 첫 게임이에요. 첫 번째로 게임한다. 첫 게임이고요. 두 번째 영상인데요. 네, 오늘 제가 어떤 게임을 할 것이냐. 바로 브롤스타즈라는 게임이에요. 브롤스타즈라는 게임은 네, 대충 뭐 알 것 같습니다. 실제로 깔고 하면 재밌고 실감나고 생생하게 이어지고 좋습니다. 제가 이 게임 할 건데요. 제가 고수인데 트로피가 너무 깎였어요. 친구 때문에. 아, 나 정말 친구 잘하긴 하는데, 네, 그래도 실수했나봐요. 네, 그러면 제가 트로피 되찾는 기회다. 네, 다시 이참에 유튜버를 찍으면서 하면 어떨까 생각 중인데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하게 됐네요. 네, 설명한 동안 1분 12초가 지났죠. 네, 일단 제가 부록으로 쇼다운 해골천 솔로로 한번 가볼 건데요. 아, 잘할 수 있을지 긴장되네요. 여러분 8분까지 할 거예요. 왜냐면 빨리 10분 넘게 하면은 뭔가 유튜브에 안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8분만 할게요. 시작하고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누가 보면 저 흥분하거나 랩하는 것 같다고 하는데 랩 아니고요. 흥분한 거 아니고요. 네, 흥분한 건 맞은 것 같네요. 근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맞는 것 같네. 오, 에우. 네, 랩하는 건 아니다, 절대로. 내 걸, 아니, 내 거 뺏으면 어떡하자는 거지? 오, 너무 소리, 네, 오? 같이 걸로 갚게 했어, 누가. 신기하잖니? 참 신기하잖니? 와와와. 네, 여기 숨어 있어서 부록이 와야, 아니, 보가 와야 되거든요? 티밍 하려는 거 배신하자는 거지? 네, 티밍 하려는 거 배신하죠? 바로. 지뢰 깔아봤자죠? 중앙에 누가 있어, 근데요. 아, 너무 아픈데? 네, 지뢰 깔았습니다. 오케이, 강아지. 강아지 설치하는 바람에 설치하는 건 아니야. 아, 너무 아프다. 아, 무빙만 잘했으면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뭐. 네, 4등인데요. 트로피를 깎이지 않았어요. 괜찮아요. 아, 1등에서 유튜브 각을 뽑아야 되거든요. 아, 신규, 쟁그램. 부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돼 있을지. 아, 맵을 바꿔야 되는데. 제가 상상하는 맵이랑 다르네요, 뭐. 다이너마이트랑 제시랑 뽀록이네. 우리 팀이 말이에요. 아, 갑자기 왜 이렇게 렉이 걸리는 거죠? 네, 한 명 보러 갔지?
후루루 후루루. 걸로 가게 했는데 죽었어요. 근데 궁극기가 찼어요 벌써. 아주 좋은 거죠. 이. 네, 커트. 빨간공. 네, 예감샷. 아, 안 맞았어요. 맞았어요. 아, 쭈이, 아, 이라고 했잖아요. 아, 겐지. 안돼, 내가 하는 게. 안돼, 그래서 궁극기 이상한 데다 썼쭈잉. 안돼. 여기 있지. 역시. 이런. 네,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하겠습니다. 아, 상대팀에 타라가 있어요. 왜 이렇게 내가 렉 걸리지? 아, 다시 뭐 골로 갈 수 있겠는데. 가보죠. 갱치, 아, 갱치. 응. 네, 궁극기가 있어서 다행이지. 야, 나는 1분 걸려가지고 이 판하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될 것 같아요. 힘내주세요. 야! 간다! 걸로 갔지? 아, 이런, 우리 저주인. 네, 져서 궁극기 쓴 거죠. 자, 그래서 잠깐 제가 아까 말한 게 뭐 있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도 잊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하고 싶은 분은 제 닉네임 갱치니, 갱치예요. 갱치. 그러니까 저랑 같이 하고 싶은 분은 댓글로 닉네임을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같이 할 사람이 뭐 별로 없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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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유튜브를 할 테니까 나중에 보고 나중에 잘 노력하겠습니다. 일단 최선을 다해서 유튜브 많이 찍어서 나중에 진짜 많이 해서 돈 벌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진짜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 제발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바이바이.